네, 일단 자궁 내막 유착은 이제 반복되는 자궁 내막 소파술, 그러니까 이전에 뭐 유산으로 인해서 자궁 내막 소파술을 여러 번 했던 경우나 이제 자궁 내 염증, 뭐 골반염이나 그런 자궁 내막 염증 같은 것들이 생겨서 자궁 내막에 이제 세포가 손상이 되면서 이게 우리 몸에도 이제 그 흉터가 생기잖아요. 어디 이게 상처가 나면은 그렇게 이제 자궁 내막에 흉터가 남아서 이게 서로 이렇게 되게 심해지는 경우에는 자궁 내막끼리 서로 엉겨 붙기도 하고 그래서 심하면 막이, 그러니까 경막같이 형성이 되기도 할 정도로 자궁 내막이 이렇게 서로 엉겨 붙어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이제 원래 배란 시기로 갈수록 자궁 내막이 점점 이렇게 증가를 해야 되는데 이게 자궁 내막이 증식이 안 되다 보니까 이제 배란 시기에 자궁 내막이 얇게 보이는 그런 질환을 얘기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제가 기억나는 환자분은 이제 처음에 이제 임신을 원해서 오셨고, 생리양이 많이 줄었다는 말씀을 하셨던 분이었는데요. 이전에 아마 두 차례 정도 이제 유산이 돼서 소파 수술을 한 적이 있으셨던 분이고, 이제 검사를 진행했을 때 이제 나팔관 자궁 조영술 검사상에서 양측 나팔관 폐색 소견도 있었고 자궁 내막의 유착 소견이 발견되셨던 분이었습니다. 그리고 배란기 때 초음파상에서 자궁 내막의 끊김 현상들이 또 발견이 되어서 우선은 나팔관 폐색 때문에 이제 시험관 아기 시술을 진행을 하셔야 되는데 자궁 내막에 유착이 있어서 이제 임신율이 떨어질 수 있다, 착상에 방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우선 자궁 내시경을 먼저 하고 시험관 아기 시술을 진행을 하셨던 케이스입니다. 자궁 내시경을 했을 때 당시에 이제 자궁 내막 안을 들여다보니까 예상했던 대로 자궁 내막에 이제 기둥처럼 이제 유착 밴드가 이제 발견이 되어서 내시경 가위로 유착을 이제 제거하고, 그리고 재유착 방지를 위해서 자궁 내막 공간에 이제 물풍선 같은 기구도 집어넣고 한 달 정도 이제 자궁 내막 재생을 돕기 위해서 호르몬 치료를 하셨던 분이었는데, 다행히 이제 이후에 시험관 아기 시술을 통해서 임신에 성공을 하셨던 경우였습니다. 물론 이분처럼 이제 뭐 검사상에서 초음파나 나팔관 자궁 조영술 검사상에서 이제 유착 소견이 분명하게 보이시는 분들도 계시긴 한데, 이제 초음파상에서 특별한 이상 소견을 발견이 안 되는 그런 분들도 꽤 계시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뭐 다른 요인 등으로 인해서 시험관 아기 시술을 할 때 배아 상태가 이제 뭐 상급, 중급임에도 불구하고 임신이 잘 안 되는 경우에는 자궁 내시경을 환자분들께 권유를 하고 있습니다.
뭐 내과에서 정기적으로 위내시경이나 대장내시경 검사를 종종 하시잖아요. 근데 뭐 증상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이상 소견이 간혹 발견되는 것처럼 저희도 특별한 증상이 없는 경우에도 자궁내시경 검사를 해보면 이제 예상치 못하게 유착이나 자궁내막 용종 등을 발견하는 경우도 임상적으로 꽤 많고, 또 여러 이제 연구 결과에서 이제 자궁내시경 한 이후에 이제 임신 성공률이 향상되는 그런 연구 결과들이 많이 발표되고 있어서 임신이 잘 안 되는 환자분들에게는 정기적으로, 난임 환자분들에게는 정기적인 자궁내시경 검사를 적극적으로 권유해 보는 게 치료에 도움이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난임 검사에서 자궁 난관 조영술을 하잖아요. 근데 그걸 하면 자궁 공간을 저희가 이제 엑스레이로 찍어보는 건데, 실제로는 거기서 의심이 돼서 자궁 내 유착을 자궁 내시경으로 수술하게 되는 경우가 사실 많은데, 저희가 좀 알아야 될 거는 자궁 난관 조영술에서 보는 자궁의 사진은 사실 2차원이거든요. 한 면에서 찍는 거라서 이제 자궁 공간은 입체이기 때문에 실제로 자궁 내시경을 실제로 해서 보면 유착을 더 많이 발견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실제로 자궁 난관 조영술로 보는 자궁 내 공간은 상당히 저평가될 수 있다고 생각하면 되겠고, 그래서 이제 내시경을 하는 것은 상당히 도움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하나 좋은 거는 그래도 자궁내막 유착이 생긴 사람들은 전에 임신이 됐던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경우는 사실 시술을 했을 때 임신할 수 있는 찬스가 좀 높을 거라고 생각은 돼요. 이 자궁 내막 유착만 교정이 되면 그러니까 훨씬 좋은 배아를 가지고 있는 상황일 거라고 제가 판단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이제 유착에 대해서 너무 이제 걱정 많이들 하시는데, 실제로 그런 히스토리를 알려드리면 한 번도 임신 안 한 분에 비해서는 그래도 유착을 교정하고 나면 훨씬 이제 성공할 찬스가 높다. 배아의 상태가 되게 중요하니까요. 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자궁내막 유착 환자 중에 되게 기억에 남는 케이스가 사실 저하고 라포가 처음에 그렇게 많이 쌓였던 분은 아니었던 게 이제 다른 선생님한테 오래 다니시다가 이제 퇴사하시면서 저한테 왔던 분이기는 했는데 이제 차트를 보니까 정말 이제 앞에 봤을 때 내막이 너무 사실 배란 시기에 내막 두께가 저희가 한 6mm 정도 기준으로 해서 그래도 최소 6mm 이상은 돼야지 배란 시기에 이제 좀 착상이 잘 된다 이렇게 보잖아요. 근데 그분은 항상 4에서 5mm 정도대로 너무 얇으셔서 그래서 정말 임신이 좀 착상이 잘 안 되겠구나 싶은 분이었고, 그래서 중간에 이제 처음에 내원하셔서 바로 이제 내시경, 자궁경 검사로 유착 박리술을 한번 하셨고, 그 이후에도 이제 시험관 시술을 이제 3번을 하셨는데, 근데 3번 다 임신이 잘 안 되셨어요. 그래서 이제 한 번 더 다시 자궁경 검사를 다시 해서 근데 이분은 또 특이했던 게 그 예전에 뭐 임신이 되셔서 소파술을 한 적이 있거나 뭐 그런 히스토리, 그런 과거력이 전혀 없으셨던 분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두 번째 자궁경 검사를 했을 때 뭐 혹 같은 게 있어서 뗐는데 그게 이제 자궁 선근종이라고 하는 게 나오긴 하셨더라고요. 이제 자궁 선근종이라는 게 약간 자궁에 생기는 자궁 내막증 같은 건데 이제 그런 자궁 내막증인 경우에도 유착이 잘 생길 수가 있어서 그것 때문에 유착이 된 거였을 수도 있겠다 싶었고, 일단은 자궁경 검사를 하고 그 다음 달에 바로 이제 다시 시험관 4차를 들어갔는데 그때도 사실 이게 사실 자궁경 검사해서 저희가 치료를 해도 자궁내막 유착이 저는 개인적으로는 좀 되게 어려운 케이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게 아무리 저희가 자궁경으로 치료를 해도 이게 100% 내막이 소프트하게 이렇게 돌아오지는 사실 잘 않으니까. 그래서 이분도 이제 내시경을 이렇게 두 번이나 자궁경을 했는데도 내막 두께는 그 채취할 때도 5.3mm 정도밖에 안 됐어요. 그래서 사실 걱정이 되게 많았고, 그래서 이식하고 나서 이식하는 그 시기부터 이제 그 여성 호르몬을 약을 주사랑 이제 먹는 약으로도 써서 이제 어떻게든 조금 더 자궁 내막을 증가해 보려고 쓰면서 이제 자궁 내막으로 가는 혈류를 좋게 하려고 뭐 아스피린이랑 뭐 아르기닌 약이나 이런 거를 같이 많이 썼고, 조금 더 황체기 보강을 해주려고 매일 주사제로 이렇게 쓰면서 봤는데 되게 운이 좋게 그때 딱 또 임신이 되셔가지고, 그래서 이제 그분도 임신이 잘 돼서 되게 좀 뿌듯함을 느꼈던 케이스였는데, 또 하나 또 근데 그분이 그래서 저는 되게 임신이 잘 될까 많이 걱정을 했는데 정말 기적같이 찾아준 그런 아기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그분은 우연히 제가 이제 그분이 그 병원 후기도 많이 올려주시고 블로그를 운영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봤는데 아, 정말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 임신 준비를 위한 그 그러니까 난임 태교 같이, 그러니까 정말 그 되게 사실 여러 번 그렇게 차수를 할수록 이렇게 되게 더 많이 힘드셨을 텐데, 예, 근데 그거를 정말 항상 되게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가지고 희망을 놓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계속 이렇게 뭔가 나름의 노력을 되게 많이 하셨더라고요.
계속 심해지고.
그래서 그거를 보니까 아, 이렇게 해서 임신이 이런 어려운 이런 <laughs> 환경에서도 임신이 정말 잘 됐구나라는 생각을 했던 분이 있었어요.
훌륭한 <laughs> 주치의 선생님 만나서 <laughs> 그런 것도 있겠죠.
아니, 아니에요. 아니, 이게 아니라 근데 정말 그래서 아, 그 환자분들이 이렇게 사실 여러 번 실패를 하면은 그 또 많이 포기가 되고 할 수도 있는데 끝까지 희망을 갖고 그렇게 하면은 그렇게 내막이 얇거나 그런 경우에도 임신이 잘 될 수 있다라는 생각을 또 다시 한번 하게 됐던 경험이었어요.
예.
보면은 한두 번 하고 쉽게 포기했다가 이제 너무 시간을 또 허비하고 몇 년 뒤에 더 상황이 안 좋아져서 오시는 분들이 있는 반면에 정말 7.8기로 진짜 오뚜기처럼 우뚝 <laughs> 일어서서 열심히 노력하다 보니까 정말 중간에 뭐 난자 채취도 안 되기도 하고 수정이 안 돼서 뭐 배아 이식을 못한다 이런 말씀들을 들었던 힘든 상황에서도 뭐 정말 8번, 9번 만에 임신에 성공하시는 분들 보면 정말 정말 대단하다, 이제 박수 쳐드려야 된다, 막 이런 이제 정말 뿌듯한 감정이 드는 환자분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너무 뿌듯하죠. 그냥 뭐 환자분들도 너무 기뻐하시고 또 고마워하시고, 저도 환자분들 이제 임신에 성공하시고 뭐 저희 병원에서 대부분 또 분만까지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후에 저도 가끔 궁금해서 어떻게 되고 있나 이제 조금 확인을 해보는데, 뭐 별탈 없이 아기 잘 분만하시고 나서 저한테 또 고맙다고 인사하러 오시는 분들도 가끔 계신데, 그러면 저도 너무 기쁘고 정말 저도 되게 이제 정말 이제 보람이 <laughs> 되게 되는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네. 네. <laughs> 가끔 울기도 해요. 가끔 울기도 해요. <laughs>
이제 자궁내막 유착 환자는 사실 조마조마해요. 임신하시면 이게 날 때까지 정말 출혈이 되거나 또 조기 진통이 생기거나 이런 일이 좀 많거든요. 근데 저는 사실 그걸 걱정하지만 환자분한테는 그걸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딱 그런 증상이 생기면 병원을 오는 거지 그 전에 어떻게 될 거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기가 너무 부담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출혈이 좀 많이 예상이 되는 그런 환자들은요, 그냥 대학병원에 저희가 분만하시라고 아주 일찍부터 보내드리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경우에 이제 성공적으로 잘 낳고, 애기 나중에 이제 돌 됐다고 오시고 그러기도 하죠. 근데 지금부터 시작이라고 알려드려요. <laughs> 애 키우는 게 더 힘들거든요. <laughs> 여태까지는 그냥 이거고 앞으로 더 힘드실 수도 있다고.
진짜 이렇게 되게 어렵게 기적같이 찾아온 아이고 이게 출산까지 성공적으로 잘 이루어진 경우를 보면 난임 의사로서 되게 뿌듯함을 느끼고 진짜 너무 축하드리고 싶고요. 저희도 되게 정말 임신이 잘 되고 이게 출산까지 잘 연결이 됐을 때 정말 많이 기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둘째 또 갖겠다고 오시거든요. 그때 이제 첫째 안고 오시면서 이제 너 만들어주신 분이야 막 이렇게 <laughs> 얘기하시면서 얘기해 주시는데 되게 그 얘기 보면 너무 이쁘고 네, 그렇습니다.
제가 먼저 할까요? <laughs> 열려 있어요? <laughs> 이제 처음에 이제 저도 마찬가지이지만 몸에 이상 증상이 있거나 아프거나 하면 이제 오만 가지 이 병이 아닐까, 이 질환이 아닐까 걱정하면서 오히려 병원 오는 거를 무서워서 못 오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환자분들 중에서도 이제 임신이 잘 안 돼서 병원을 찾기 전에 내가 임신이 안 되는 사람이 아닐까, 또 시술을 반드시 해야만 되는 사람이 아닐까 미리 걱정부터 지나치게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또 막상 오셔서 이제 검사 과정들이 힘드실 수는 있지만 굳이 시술까지 안 가서 쉽게 임신하시는 분들도 꽤 계시고요. 물론 시술 도움을 받아서 임신하시는 분들도 계시긴 한데 미리부터 너무 걱정하시지 마시고 의사 도움을 받아서 좋은 결과를 가져가시면, 사실 저희는 과정도 중요하지만 임신이라는 결과가 사실 나와줘야 되는 그런 과잖아요. 그래서 너무 두려워하시지 마시고 도움을 받다 보면 꼭 좋은 성과가 있으시니까 언제든 병원을 쉽게 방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저도 지금 이렇게 똑같은 이유로 <laughs> 빨리 오세요. <laughs> 네네. 그래서 이렇게 타임, 좀 너무 늦게 오시는 경우가 간혹 있어서 조금만 더 빨리 왔었으면 더 좋았겠다 싶은 안타까운 케이스들도 좀 많이 보거든요. 그래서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너무 망설이지 마시고 일단 빨리 병원에 오셔서 검사를 받아보고 현재 자기가 지금 어떤 상태인지를 먼저 파악해 보시고 같이 이제 임신 노력을 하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
맞아요. 요새는 이제 결혼들을 많이들 늦게 하셔서 이제 30대 이후에 결혼하시는 분들이 훨씬 더 많기 때문에 결혼을 하고 이제 바로 임신 생각이 없으시더라도 가임력 검사 등을 통해서 이제 여성분들도 그렇고 남성분들도 그렇고 혹시라도 이제 나중에 시간이 더 지나서 임신하기가 많이 어려워지는 그런 상황에 처한 건 아닌지 가임력에 대한 검사를 한번 받아보시는 것도, 그러니까 내가 꼭 난임이 아니더라도 현재 건강검진이라고 생각하시고 한번 검사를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거의 비슷한데요. 같이 갑시다. 선생님 말씀처럼 이제 환자분들이 되게 병원에 오기 전에 막 고민 많이 하고 이런 기간이 있거든요. 저는 그렇게 말씀드려요. 서울부터 부산까지 걸어가실래요? KTX를 타고 가시겠어요? 비행기도 있고. 그러니까 여러 방법은 다 이미 나와 있기 때문에 혼자서 이렇게 고민할 필요가 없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오시기만 하면 제가 같이 갈 수 있습니다. 언제든지 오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